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어, 쉽고 재미있는 트럼본을 배우게 될 박성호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트럼본을 어떻게 시작을 하셨는지, 뭐 지금 굉장히 많은 오랜 시간 동안 트럼본을 하셨던 분도 계실 테고, 트럼본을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자, 우선 이 트럼본의 역사와 그 다음에 뭐 트럼본에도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뭐 알토 트럼본, 싱글, 테너, 베이스 뭐 이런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런 종류와 함께 어, 또 이 강좌 자체가 클래식 트럼본이기 때문에 또 재즈 트럼본과는 어떻게 다른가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트럼본 하면 이게 도대체 언제 생겨난 악기인가? 물론 인터넷이나 여러 책이나 자료를 찾아보시면은 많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그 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맞는 것도 있고 틀리는 것도 있고, 근데 어, 일단은 가장 기본적으로 아셔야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만 간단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트럼본이라는 악기는 우선 십오 세기에 이제 처음으로 이와 같은 모양의 악기가 만들어졌었습니다. 어, 지금처럼 이렇게 관두 두 개가 아니고 관두 이렇게 하나짜리는 아주 단순한 구조의 트럼본이었고, 그 다음에 벨도 이거보다 악기 자체도 굉장히 작았고, 물론 벨도 이렇게 큰 원이 아니라 아주 작은 원을 그린 아주 작은 악기에서 출발이 되었었습니다. 그렇지만 어, 굉장히 특이한 점 중에 하나는 지금과 똑같이 이렇게 슬라이드를 빼고 끼웠다 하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악기이기 때문에 유일하게 반음계가 연주될 수 있는 금관 악기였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렇게 해서 악기가 시작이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트럼본이라는 악기는 일단 음색 자체가 굉장히 따뜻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주었기 때문에 어, 교향악단이나 오케스트라에서는 거의 사용이 되지 않았고요. 초, 초반에는 어, 굉장히 이제 교회 음악이나 뭐 바하의 칸타타 이런 데서만 이렇게 사용이 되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베토벤이라는 작곡자 아시죠? 베토벤이 베토벤 교향곡 오 번에서 트럼본 트리오를 사용을 하게 되면서 굉장히 각광받게 되는 그런 이제 악기로 발전을 하게 되었죠. 자, 그러면은 트럼본, 지금 여러분들이 거의 가지고 계신 악기들이 일단 테너 트럼본이라고 명칭을 하는데요. 트럼본의 종류에 대해서 그럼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십오 세기의 트럼본, 그러니까 벨도 굉장히 작고 악기 자체도 굉장히 얼핏 보면 꼭 장난감 트럼본 같다는 그런 느낌을 가진 악기가 지금 현재도 사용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악기를 바로 엘토 트럼본이라고 합니다. 근데 왜 엘토 트럼본이냐면은 그 전에 소프라노 트럼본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보다도 더 작고 아주 고음 음역을 내는 악기였지만 그것은 트럼펫이 발전이 되면서 이제 쓸모가 없어지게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트럼펫보다는 낮은 음역이지만 이 중저음에서는 굉장히 고음 음역을 가진 엘토 트럼본이 지금까지 살아남게 된 것이고, 소프라노 트럼본은 처음엔 있었다가 이제 없어지게 된 악기로 되었죠. 그래서 지금 가장 고음 음역을 내는 악기로서 엘토 트럼본이 있고, 그 다음이 이제 우리가 사용을 하고 있는 테너 트럼본이라고 합니다. 근데 테너 트럼본에는 이제 예전에는 안 그랬었는데 지금은 종류가 두 가지로 나뉘어졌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각자 가지고 계신 트럼본도 이게 저처럼 이렇게 키가 있는 트럼본이 있으실 테고, 크기는 같은데 키가 없는 트럼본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키가 없는 트럼본, 그 다음에 관도 하나밖에 없는 트럼본은 싱글 트럼본이라고 명칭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관이 두 개고 키가 있는 트럼본은 어, 테너 트럼본이라고 일단 지칭을 하게 됩니다. 물론 뭐 가까운 나라 일본만 해도 명칭이 다르죠. 그러니까 키가 없는 악기를 테너 트럼본이라고 하고, 이 키가 하나만 붙어 있어도 테너 베이스 트럼본이라고 해가지고 명칭이 다르긴 하지만 일단 우리나라에서 일반적으로 쓰이는 이 공통된 이 용어가 바로 테너 트럼본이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를 같이 일컬어서. 그리고 자, 여러분들이 어, 보셨을지 모르겠지만은 이 오케스트라 연주회를 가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러니까 트럼본이 총 세 명이 앉아 있는데 맨, 그러니까 관객에서 봤을 때 오른쪽에 앉아 있는 악기를 베이스 트럼본이라고 하는데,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트럼본보다 굉장히 벨도 훨씬 크고, 그 다음에 키가 하나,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두 개를 누르게 돼 있고, 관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이 뒤에 또 하나가 붙어서 세 개. 그렇게 돼가지고 베이스 트럼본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존에 있는 트럼본이 엘토 트럼본, 아까 얘기했던 그 벨도 작고 아주 작은 악기의 엘토 트럼본과 그 다음에 테너 트럼본, 테너 트럼본에는 싱글 트럼본과 이 키가 달린 트럼본을 포함해서 테너 트럼본이라고 한다고 했죠. 이런 테너 트럼본과 그 다음에 아주 저음 음역을 내는 베이스 트럼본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주 극히 드문 경우인데요. 우리나라에는 뭐 지금 우리나라 내에도 지금 뭐 한두 대밖에 없다라고 알고 있는 콘트라베이스 트럼본이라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 베이스 트럼본과 마찬가지로 키는 두 개지만은 거의 그거는 뭐 동양인이 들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긴 길이에 그 다음에 굉장히 저음 음역을 내는 그런 트럼본입니다. 그래서 콘트라베이스 트럼본 같은 경우는 작곡자 중에 바그너란 작곡자가 많이 사용을 했었죠. 그래서 콘트라베이스 트럼본이라고 아주 극히 사용이 되지 않고 있는 악기기는 하지만 그렇게 종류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어 마지막으로 콘트라베이스 트럼본에 대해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자, 트럼본이든 무슨 음악이든 지금 저희가 연주를 하고 모든 음악 중에 사성부가 가장 일단 화음의 이 완벽성을 띠고 있는 음역입니다. 사성부를 연주할 때 트럼본으로 세 대를 어, 맞고, 그 다음에 한 성부, 제일 밑에 성부는 보통 튜바나 그보다 더 밑에 있는 더블 베이스나 이런 음역으로 다 보통 어, 같이 연주를 하게 되는데, 트럼본 넷으로다가 갈 수 있는 거의 튜바 음역까지 날 수 있는 그런 악기이기 때문에 콘트라베이스 트럼본을 개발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트럼본의 역사와 그 다음 트럼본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트럼본에는 어, 굳이 어떻게 나눠진다고 표현하긴 뭐하지만 클래식 트럼본과 재즈 트럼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일반인들이 가장 귀에 많이 익숙한 것이 바로 이 재즈 트럼본인데, 트럼본 하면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음, 이렇게 끌리는 음악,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아실 겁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클래식 트럼본에서는 아주 현대음악으로 오기 전에는 작곡자가 이렇게 연주하시오라고 말하기 전까지는 이렇게 끄는 음을 내는 것은 금기가 되어 있는 어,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클래식 트럼본이라는 것이 뭐 이렇게 굉장히 고상하고 이런 악기라기보다는 어떤 재즈 트럼본이나 팝 쪽이나 아니면 정통 클래식을 연주하기까지의 그 가장, 가장 그 기초를 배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클래식 트럼본과 재즈 트럼본과 뭐 이렇게 꼭 구분을 할 필요는 없지만, 어, 클래식 트럼본이라는 것 자체는 가장 기초가 된다라는 것, 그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트럼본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어, 제가 아주 그 뒤에 강의들도 굉장히 쉽고 재미나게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들으시면은 굉장히 좋은 연주를 할 수 있는 트럼본 연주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